잘 생각해 보세요. 이걸 매달 이자를 내고도 월세를 받으면 사백오십만 원, 사백오십삼만 원이 매달 따박따박 나오는 이런 구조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이걸 보고도 아, 빌, 아파트를 해야 되나 빌라를 사야 되나 고민하신 분은 없으시겠죠? 자, 오늘은 자, 어떤 걸 하느냐. 최근에 대출이 안 되면서 지금 서울에 있는 다가구가 진짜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그런 매물들이 있어서 그런 물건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월세로 풍부, 예, 월세를 갖다가 진짜 많이 받을 수 있는 다가구 한번 도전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번호가 이십삼 타경에 오칠사팔. 자, 일단은 이번 물건인데, 자, 보이시죠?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서울시 도봉구 쌍문동이에요. 쌍문동. 그리고 토지 면적이 사십이 점 구, 아니 사십삼 평 정도 되고, 건물은 구십삼 평입니다. 연면적 구십삼 평이다. 감정가가 십일억 팔천이백에 진행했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유찰이 되면서 현재 십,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날 육억 오백사십사만 구천 원에 십일월 이십오일 날 진행됩니다. 진짜 오십일 퍼센트면 거의 반가격에 떨어져, 반가격에. 그렇죠? 진짜 웬만한, 어, 아파트도 안 되고 좀 비싼 빌라 정도면 충분히, 그렇죠? 할 수 있는 빌라입니다. 자, 근데 이 가구가 오래됐느냐? 그렇지 않아요. 연식이 무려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입니다. 약 한 지금 한 칠 년? 칠 년 됐나요? 자, 이것밖에 안 됐는데도 이렇게, 그쵸? 엄청 저렴하게 떨어졌다. 자, 구성을 보면은 지층이, 지층에 있고 일 층, 이 층, 삼 층인데 지층에는 가구 수가 몇 가구였죠? 네 가구였나? 네 가구, 네 가구, 네 가구, 세 가구였나? 이런 식으로 구성이 좀 자세한 거는 같이 볼게요. 자, 그래서 일 층, 지층 일 층, 이 층, 삼 층 해가지고 총 네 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권리 분석을 같이 해볼까요? 자, 말소 기준 권리가 십팔 년 이월 십삼일인데, 자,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빨리 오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다. 자, 그래서 권리 분석, 그쵸? 우리가, 그쵸? 할 필요가 없다.
자, 그래서 권리 분석은 할 필요 없고, 그쵸? 문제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분들 대부분 소액이라 어떻게 보면은 얼마 정도 다 받아가시는 분들이 좀 대부분입니다. 자, 여기 오백 분도, 그 육천도 지금 삼천사백이 지금 가져간다고 돼 있고, 아, 이분 한 분만 여기 지금 삼백삼억은요, 요분이 좀 일억 칠천인데 못 빼, 못 받아가는 것 같고, 나머지는 그래도 적어도 삼천사백 정도는 받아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은 명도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겠죠. 제가 사실 여기 갔다 와봤는데 지금 살고 계시는 분이 약 한 네 분 정도? 네 분 정도 살고 계시고, 그리고 현재는 지금 공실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권리분석도 할 필요 없고 명도도 현재 네 분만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더 별, 더 볼 필요가 없겠죠. 모든 게 다 소멸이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이 건물의 위치 좀 볼까요? 위치. 위치가 과연 어디냐? 자, 위치를 봤더니 저희 지금 건물은 여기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데, 자, 지도를 좀 줄여 보겠습니다. 아하. 자, 여기가 지금 지하철하고 바로 근처에 있지는 않아요. 그쵸? 지금 가장 가까운 역이 쌍문역. 여기 쌍문역 보이시나요? 창동역과 쌍문역인데 쌍문역에서 좀 가깝더라고요. 그나마. 거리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 번 출구로 나와서 쭉 직진을 한 다음에, 그렇죠? 여기서 꺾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직진하고 이런 식으로 온다. 거리가 약 일 점 사 킬로미터니까는 도보로 이십일 분이니까는 걸어오기는, 그쵸? 거리가 멀겠죠. 그러면은 대부분 다 버스를 이용하십니다. 제가 사실 버스를 타봤는데 쌍문역 내려서 버스를 타니까는 백일 번 버스를 타고 한 정거장, 두 정거장 하면은, 자, 이쪽에서 씁니다. 자, 여기서 쓰면은 아까 저희 물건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여기서 서가지고 이렇게 직진해서 가면은 거리가 버스에 내려서 약 한 사 분 정도면은 갈 수 있는 거리다. 그래서, 어, 지하철하고의 거리는 있지만, 자, 지하철 내려서 버스 두 정거장 그리고 오 분, 사 분 정도면은 있는 그런 빌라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보시면은 주변에 뭐, 뭐랄까요, 뭐 인프라가 나쁘진 않은 게, 뭐 가게라든가 뭐 우리 흔히 말하는 그런 뭐 슈퍼 이런 것들이 주변에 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는 데는 크게 불편함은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그 도면 사진을 보고 어떻게 돼 있는지, 우리가 가보진 않았지만, 그쵸? 어떻게 돼 있는지 제가 아, 갔다 왔으니까 한번 사진을 보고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주소겠죠? 주소. 주소.
아, 이게 우체통인데 우체통이 약간 외부에 있어서 그런지 약간 이게 비를 좀 맞아서 좀, 좀 녹이 쓰는 것 같아요. 이거 좀, 좀 바, 다시 바꿔주거나 아니면은 뭐 페인트를 이쁘게 칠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게 지금 삼백삼 호부터 나오는데 삼 층에 삼백삼 호, 삼백이 호, 삼백일 호. 자, 그럼 삼 층에 세 개. 자, 이 층에는 이백사 호, 이백삼 호, 이백이 호 하면은, 자, 이 층에는 네 개. 자, 삼 층에 세 개, 이 층에 네 개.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일 층에도 백사 호니까 네 개겠죠? 그렇죠. 그럼 일 층도 네 개. 그리고 B, B는 지하입니다. 지하도 네 개. 자, 정리하면은 지하 일, 이 층까지는 네 개니까 삼, 사, 십이, 열두 개죠. 삼 층은 세 개니까 합쳐서 열다섯 개 호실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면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층이 있네요. 지층에 네 개, 밑에는 일 층, 일 층에 네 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층에도 이렇게 네 곳, 그리고 삼 층 세 개입니다. 삼 층 중에서, 어, 이게 지금 삼백, 정확히 한 삼백삼 호인가요? 아까 일억 칠천 보증금이 있는데 그쪽에 있는 그 뭐랄까요? 그 원룸이 좀 큽니다. 이거는 원룸이 있고 위에 복층으로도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분은 그 옥상까지 같이 쓰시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아마 보증금이 약 일억 칠천 정도 좀 더 다른 분보다 더 높았다고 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요 하나는 좀 더 크다, 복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옥탑, 여기 옥탑이 복층으로 표시가 되어 있긴 하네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아, 외관에도 보시면은 이게 지금 아까 말하는 우체통이고 들어가는 현관은 이쪽입니다. 이리로 들어가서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없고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는 앞뒤로 두 대 정도밖에 될 수 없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가 지금 일, 지하가 이렇게 있고 일 층, 이 층, 삼 층이고 이 삼 층이 여기 복층에 이렇게 한 층 조그맣게 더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반대편에서 봤네요. 반대편에서. 아, 여기 들어가는 문입니다. 어, 저희가 갔을 때도 문이 이게 개방이 되어 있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어, 안, 그 뭐죠? 보안, 보안으로 되어 있기는 합니다. 지금 이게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희 갔을 때도 문이 열려져 있었어요. 자, 이게 내부 들어, 이게 지금 지하, 지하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일 층인가? 이게 일 층에 네 개 이런 식으로, 그쵸? 이 층에 삼 층에 삼 층, 여긴 지하, 보일러실도 제가 봐봤는데, 어, 경매가 나오면은 사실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보일러실에 짐도 쌓여있고 지저분한데 실제 여기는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층마다. 그래서 나름 깔끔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여긴 지금 사시는 분 집까지 들어가신 것 같은데요. 저희는 사실 들어가지는 못했고 거기 있는 분 중에서 한 분하고 면담을 했는데 총 네 분이 현재 살고 계신다고 하고 한 분이 뭐랄까요, 무슨 관리 비슷하게 뭐 아주 잘한다는 게 아니라 어 뭐지, 전기하고 수도가 안 나오면은 이게 끈 단수 단전되기 때문에, 그쵸? 그분이 그쵸? 한 달에 뭐 네, 두세 달에 한 번씩 전기나 수도를 내면서 일단은 생활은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들어간 진입구고 여기는 지금 층, 그쵸? 층 사시는 분이 계세요 지금. 저 옥상인데 이게 아까 제가 저는 어, 복층으로 쓰시는 삼백, 이게 삼백이 호인가? 복층으로 쓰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여기 옥상을 테라스처럼 이렇게 꾸며서 별도로 사용을 하고 계시다. 이게 지금 창문이 있는데 요 분이 이제는 여기 옥상으로 올라오셔서 쓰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어, 꼭대기 있는 층은 복층이면서 테라스를 자기가 단독으로 쓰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세를 좀 더 받을 수는 있을 겁니다. 좀 더. 어, 계속 여기는 옥, 어, 여기 옥상에서 밑에 찍은 사진이네요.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어, 저희가 가서 좀 다소 좀 아쉬웠던 점은 뭐냐면은, 물론 뭐 엘베가 있으면은 좀 더 좋았겠죠. 그런 건 없다. 그리고 여기는 골목으로 진입하는 게 뭐 이렇게, 어, 큰 도로까지는 괜찮은데 진입하는 게 약간 뭐 차 한 대 정도는 들어가는데 들고 나, 들어갔다 나왔다가 좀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다 라는 게, 그쵸? 단점이면 단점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갔다 와봤는데 나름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제는 그 주변에 좀 조사를 했는데 무슨 조사를 했겠습니까? 그렇죠. 공실 여부라든가 그리고 시세 월 얼마에 들어간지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조사한 거를 여러분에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보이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자, 보시면은 월세가, 어, 그냥 평균적으로 여기 얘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평균적으로 천에 사십만 원을 받고 관리비를 육만 원을 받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보수적으로 좀 계산했, 아니, 사십오만 원을 받는데 평균적으로 월 사십오만 원을 받는데 보수적으로 했을 때, 어, 지금 대부분 다 원룸이고 지하가 이게 계산을 잘못했네. 지하가 네 개에다가, 그쵸? 여기는 열한 개네요. 이렇게. 그쵸? 이런 식으로, 어, 원룸이 총 열한 개, 그리고 지하는 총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룸 같은 경우는 천에 사십을 받고 지하는 오백에 삼십오만 원을 받지 않을까라는 게 제 계산이고, 그렇다면 이게 좀 바뀌겠네요. 이게 일억 천이고 오백이십이 아니라 요게 똑같나요? 자, 사십 곱하기 열한 개. 그럼 사백사십이네요. 그리고 지하는 네 개니까 요게 사천이 될 것이고 삼십오가 네 개겠죠. 그러면은 삼십오 곱하기 사는 백사십이다. 백사십. 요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어, 보증금을 합치면은 여기 지금 일억 천하고 여기 네 개를 합치면은 일억, 그쵸? 오백이네요. 맞나요? 그쵸? 일억 오천이고 월세는 오백팔십이 되겠네요. 오백팔십. 그리고 관리비가 육만 원인데 이건 그냥 동일 정해가지고 육 곱하기 열다섯 개니까 구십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월세는 이렇게 봐서 육백, 잠깐만요. 오백팔십 더하기 구십이니까 오백칠십이네요. 육백칠십. 그렇죠? 육백칠십이다. 이렇게 육백칠십만 원의 월세를 받고 보증금은 일억 오천이 회수가 된다. 자, 그랬을 때, 자, 예상입니다. 예상. 예상. 여기는 지금 예상이죠. 예상. 자, 예상인데, 예상으로 만약에 지금 현재 금액이 최저가가 육억 오백이니까 한 육천오백에 낙찰이 됐다고 가정을 해보는 거야. 육천오백에. 야, 육억 오천에. 자, 그러면은 육억 오천에 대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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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찰이 되고 대출은 그 금액의 팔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자, 이 팔십 퍼센트가 왜, 누구 나오냐면, 자, 일 주택이 있는 게 아니라 무주택이라든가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대출이 나온다. 그래서, 어, 지금은 사실, 그쵸, 현금 있는 분이나 무주택 있는 분이, 그죠, 가장, 그쵸, 큰 기회가 있는 것 같죠. 자, 그래서 팔십 퍼센트를 대출 받으면 약 오억 이천이 나오고, 금리는 오 퍼센트로 정했을 때 오억 이천에 오 퍼센트를 곱하고 열두 달 했더니 이백십칠만 원이 매달 이자가 발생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일억, 보증금이 일억 오백이죠. 자기 자본을 만약에 계산할 때 일억 오백하고 육억 오천에서 일억 오천, 오백을 뺐더니 약 오억 천 정도, 그쵸? 최종이 들어가는 돈이고, 그리고 육백팔십만 원 뭐냐면은 여기 지금, 아, 육백칠십이군요. 아까 십만 원이 빠졌으니까, 자, 육백칠십만 원에 우리가 월세를 받고, 그리고 월 이자가 이백십칠이니까 이백십칠만 원을 빼면은 이게 십만 원 더 빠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 육백칠십 빼기 그리고 이백십칠, 그건 사백오십삼만 원이 매달 나오는 구조다. 자, 여러분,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물론 이 돈 갖다 빌라를 살 수도 있고 물론 아파트를 사셔도 관계는 없겠죠. 하지만, 하지만, 어, 내가 무주택이고 생애 최초고 그러면은 그 아파트를 사는 것보다는 이런 다가구를 매입을 하시는 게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은 아파트 물론 시세 차익에서 금액이 오르겠지만 사실 아파트가 뭐 오른다고 해가지고 매달 따박따박 월세가 나오진 않습니다. 그렇죠? 금액이 오를 뿐이지 그걸 또 팔아야지 수익이지 팔기 전에는 수익이 없겠죠. 자, 그렇다면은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걸 매달 이자를 내고도 월세를 받으면 사백오십만 원, 사백오십삼만 원이 매달 따박따박 나오는 이런 구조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이걸 보고도 아, 빌, 아파트를 해야 되나 빌라를 사야 되나 고민하신 분은 없으시겠죠? 저 같으면은 그쵸? 이런 그 다가구를 해가지고 진짜 매달, 어, 기본 이렇게 월급 받는 분도 계실 거예요. 뭐 삼백 정도 받으신 분도 있고 더 받는 분도 있겠지만 이렇게 따박따박 사백오십만 원을 받는다는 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는 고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여기 지금 열다섯 가구가 매일 민원을 넣어가지고 뭐 안 돼요, 뭐 안 돼요 라고 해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주변에 관리하시는 분들을 보나 또 제가 간접으로 좀 관리해 봤는데 전화 자주 안 옵니다. 끽 와야 한 달에 한두 건, 한 달에 한두 건 온다. 자, 그렇다면은 한 달에 한두 건 내가 시간을 써서 민원 처리를 한다? 그쵸? 여러 가지 있어요. 민원은 뭐 문이 고장났네요, 뭐 등이 안 들어와요, 보일러가 뭐 아니면 에어컨이, 그쵸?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하고 내가 못하는 거는, 그쵸? 기사를 불러서 수리를 하면 됩니다. 자, 근데 한 달에 한 건 정도 내가 좀 신경을 썼는데 매월 사백오십삼만 원이 들어온다? 나쁘지 않죠? 그쵸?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직장인들 보세요. 매일 내가 아침 아홉 시부터 다섯 시, 여섯 시까지 근무를 하잖아요. 그 시간을 해야지 삼백이든 오, 삼백이든 사백이든 오백이 나오지만 하루에, 아니 한 달에 한 건 정도, 하루 뭐 이십사 시 처리했다고 칩시다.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몰라가지고 사실 다가구를 안 하는 거지, 다가구를 제대로 아시는 분들은 또 이런 선택을 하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다가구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자, 근데 이렇게 해도 사실 모르신 분들은 모릅니다. 그렇죠. 이게 뭐 잠깐 이렇게 뭐 십 분, 이십 분 제가 알려드렸다고 쉽게 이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낙찰 보장 일 대일 코칭으로, 그쵸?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 물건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일 대일 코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위에 상담 전화를 전화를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매월 다섯 분밖에 못 받습니다. 왜냐? 다섯 분을 우리가 저희가 진짜 좀 진심을 다해서 그분들과 뭐 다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낙찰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많은 분들은 저희가 받을 수 없고 월에 다섯 분을 받고 있으니까는 빨리 전화하셔가지고 상담 받고 예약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다가구 이, 이쯤에 지금 많이 저렴하게 됐으니까 이때 지금 다가구를 한번, 어, 준비해 보시거나 알아보시거나 어쨌든 우리가, 어, 임장을 통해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내일, 내일 이 시간에 또 다른 물건으로, 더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경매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